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하이큐 TOUCH THE DREAM 정식 오픈한 날입니다. 어떤 느낌일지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바로 인게임 영상이 나와줘 버립니다. 여러분들 우선은 복잡하게 나와져 있는 것 같은데요. 하나씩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이죠 여러분들, 우카이 케이신. 튜토리얼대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자, 갖가지의 컨텐츠가 있습니다. 스페셜 이벤트, daily match, PVP 매치, 토너먼트, 스토리 모드가 있습니다. 아마 애니 보신 분들은 무조건 스토리 모드를 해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액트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챕터부터 진행 가보도록 할게요. 자, 튜토리얼입니다. 스토리를 감상하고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스테이지 같은데요 여러분들. 자, 다음 눌러주고, 자, 또 한번 다음. 자, 팀 편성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 클릭해주고, 자, 기본적으로 어떤 느낌일지 구경이나 갑시다. 과연 모바일 버전으로 배구? 스포츠? 과연 어떤 느낌으로 나올지. 걷다 또 방치형 장르라고 나오는데요. 자, 봐봅시다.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알아서 진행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서브에 관련된 부분 클릭해주고, 오, 자, 블로킹과 리시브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우선은 클릭해주고 스파이크가 가능할런지 리시브 하나요? 왜 이렇게 짧아 이거? 제가 예상했던 캐릭의 모습은 아닌데 그래도 생각보다 나쁘진 않네요. 자, 다시 한번 서브 가보도록 하죠. 스파이크 서브. 오, 개센데? 자, 이번에 리드 블로킹 한 번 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막아주는 것 같아. 한 번 더. 야, 필살기 나왔다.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캐릭. 와, 멋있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자, 이게 그리고 주인공과 둘만의 괴짜 속공. 자, 이 부분으로 아마 애니메이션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튜토리얼이기 때문에 뭐 알아서 이렇게 진행되는 부분이 있고요. 체력에 관련된 게이지도 있을 수 있고요. 자, 우선 예측 블로킹 눌러보고요. 괜찮은데? 자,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서 진행이 가능해요. 시간 안에 해야 된다라는 거. 자, 바로 눌러봅시다. 싱크로 공격. 와, 이거 애니 볼 때 소름 돋았던 부분. 다같이 점프해가지고 공격해갖고 어디가 공격할지 모르는 그런 느낌이었던 거. 자, 애니적인 부분을 많이 따오긴 했네요 여러분들. 자, 플라잉 리시브. 자, 바로 quick off. 자, 여기서 페인트 해주고 스파이크 갑시다. Nice nice nice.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은 게임상 스피드도 올릴 수도 있고요. 뭐 스킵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뭐 지루함 없이 조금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경험치 올려주는 부분도 있고요. 자, 이거 호불호성이 조금 있어 보이긴 하는데요. 이렇게 게임에 진행하는 애들은요, 경험치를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성장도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노멀 스테이지가 있고요. 여러분들 다 클리어하게 되면은 하드 난이도가 있습니다. 거기다 미션에 관련된 리스트도 나와져 있고요. 자, 스테이지 정보를 눌러보시면요, 상대편이 누가 나올지 상대편에 관련된 그런 정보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성도 있네요 여러분들. 자, 유리하다라는 거 점차 점차 나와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각각의 스테이지마다 여러분들 5점 달성 승리, 튜토리얼 스테이지 1회만 클리어, 퀘스트가 또 따로 존재한다라는 거 클리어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각의 선수마다 여러분들 스테이지를 진행할 때마다 컨디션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컨디션 관리도 분명히 해줘야 된다라는 거. 제 능력치를 발휘하려면은 그만큼 컨디션이 좋아야겠죠, 여러분들. 자, 언더핸드 서브로 공을 높게 온다면은 언더 리시브를 이용해서 해야 된다는 부분, 요런 것도 뭐 기억하면 좋겠죠. 자, 여기 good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이 있고요, 배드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 결국 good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이 좋겠죠, 여러분들. 요 점도 참고해주세요. 거기다가 또 한번 오픈해주고, 그래서 과연 공격은 스파이크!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그래도 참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꽤나 괜찮아 보입니다, 여러분들. 예측 블로킹 눌러주고요. 오, 나이스, 나이스. 자, 자동에 관련된 부분은 아직 안 나와져 있으면 1-7 스테이지가 돼야지만 개방이 되고요. 뭐 옵션이라든지 게임상 스피드를 올릴 수 있는 부분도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카메라에 관련된 시점도 변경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이 나와져 있네요. 아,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서부터 계속 안 넘어가네요, 여러분들. 몇 번을 제접하고 여기까지 다시 왔는데 하얀색 바탕만 나오고 게임 진행이 안 됩니다. 이거 왜 그러지? 자, 어차피 튜토리얼이라서 다른 거 만지지도 못해요, 여러분들. 아, 이거 좀 골 때리네. 다시 한 번만 다시. 어차피 계속 튜토리얼이기 때문에요. 이상한데. 자, 다시 아까 그 위치까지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다시 또 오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잠시만요. 자, 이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주인공인 히나타 소요가 오버핸드를 하면은 실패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봐, 실패를 하고, 자, 그 다음부터 갑자기 하얀색 바탕이 나오면서 멈춰. 게임 진행이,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와, 골 때리네. 자, 우선은 이게 애플레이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은 초반에 완전 극초반에 찍먹밖에 안 했는데요. 그래도 궁금하실 분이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플레이 영상 간단하지만 한번 올려보도록 하고요. 이 뒷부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다시 재설치를 하든지 다른 앱플레이어를 하든지 그런 쪽으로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까지만 한 거 너무 죄송스럽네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바이염.